안녕하세요. 일월당 일월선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에는 요즘에 뭐 환경 탓인지 뭐 어떤 탓인지 이렇게 아기가 안 생기는 이런 또 여성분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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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다 보니까 어떤 그런 분들은 좀 어떻게 하면 좀 잘 어떤 이렇게 아기를 좀 들어설 수 있게 할지 좀 이런 방법들이 좀 있을까요?
네네. 네. 있죠. <laughs> 아기가, 그러니까 우리가 듣기로는 사람들이 아기를 많이 낳는 분도 많지만 또 이렇게 고충을 앓는 분들도 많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여성분들.
음. 네.
예, 아기를 못 낳아서 스트레스 많이 받고 남편분들도 힘들겠지만 여성분들이 더 많이 힘들 거예요. 아기를 못 가지면, 아기가 안 생기고 하면은 또 걱정이 많이 될 거라 생각하거든요.
그렇죠.
뭐 이 방법도 해보고 뭐 이 방법도 해보고 뭐 의학적인 힘을 빌려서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제 주위도 그런 분들도 있고요.
그렇죠. 네, 그렇죠. 네.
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힘드시겠죠. 아무래도 지금 이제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의학적인 힘을 해서도 빌려서 안 되신다면은 내가 할 수 있는 뭐 백일 기도나 뭐 요런 거 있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 아, 예, 예, 그렇죠.
삼신 할머니께 이렇게 기도하는 방법도 또 좋은 방법이라 생각을 하거든요.
기도는 어떻게 어디서, 음,
네. 그러니까 혼자서 할 수는 없으니까, 그러니까 저희 같은 이제 무속인들, 예, 좀 조언을 얻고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기도 정성 한번 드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하거든요.
네, 음,
의학적인 힘이 안 됐을 때는 뭔가 또 내가 또 정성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네,
그러니까 빌어서 낳는 자식도 있다잖아요.
예,
그렇듯이 이렇게 빌어보는 방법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
음,
그렇게 해보고도 안 되시는 분들은 내가 조금이나마 이제 할머니께 치성을 드릴 수 있는 방법으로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치성이 뭐예요?
네, 내가 작은 정성을 좀 모아서 할머니께 이제 아기를 갖게 해달라고 비는 정성이에요.
네,
네, 그렇게 해서 아기를 또 생기신 분들도 있고요.
음,
오래 걸렸다가, 예, 제 주위에도 그런 사례분들이 좀 있거든요.
그래요. 음,
예, 그렇게 해서 정성을 비시는 것도 처음에는 자기만의 이제 정성을 좀 들여보고요. 또 안 되면은, 예, 그렇게 치성을 한번 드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 생각하거든요.
어, 되게 이렇게 아기가 안 생기면 근데 진짜로 참, 남편분이나 와이프분이나 진짜 참, 뭐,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것 같아요.
네. 네, 힘들죠. 네. 네, 많이 봤죠.
네,
많이 힘들 거라 생각해요. 네.
이게 참 근데 참 그런 것 같아요.
네.
이게 그 아까 치성이라는 걸 드린다고 그랬잖아요.
네.
정성이라는 거를.
정성, 네.
그게 참 어떻게 보면 과학적으로 이렇게 어떤 입증을 하거나 뭐 이럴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, 그치만 그런 것들로 인해서 또 생기시는 분들 보면 정말 참 신기한 것 같아요, 참.
입증할 수가 없죠. 네. 네. 사례를 많이 봤거든요. 네.
예.
그러니까 없다고 우리가 얘기를 못하죠.
<laughs> 예, 또 단정 지을 수가 없죠.
<laughs> 네, 예, 예전에도 자식 갖기 위해서 할머니께 빌고 한 정성도 있잖아요.
예. 그렇죠. 예.
예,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비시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을 하거든요.
음,
네, 그러니까 작은 내 정성이라도 들여서 해보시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해요.
음,
그러니까 저희 같은 무속인 분들을 찾으셔서 힘을 조금이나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